아, 그럼 요 정도 버무리 가지고 30분 재울까요?
어, 그래.
오케이.
그러면 잘 자라.
물 이렇게 많이 생겼다.
그러니까.
이야. 양념에는 양파, 마늘 하나, 셋, 네 개, 둘, 하나, 하나, 다섯 개 하고, 아, 매운 거 하나,
아, 매운 거 좀 줄까?
매운 거 하나 내가
다, 여, 이거 둘, 400.
뭐 있는가 봐. 새우. 아니 이걸 갖다가 여기 뜨거운 걸 여여도 돼? 믹서기에?
네, 어머니 요거 유리예요.
어. 그러네. 유리네 진짜. 이거든.
그래서 그냥 조금 대신 만 넣어도 돼요. 네.
넣어도 된다. 어.
하나, 둘, 셋. 네, 요 정도 하면 되겠다.
와, 장비까지 챙겨온 우리 언니.
그래 그래 말이야.
감성이.
좋네.
올리고 갈아줍니다.
됐고.
우와.
좋네.
양념이
아우.
어머, 먹어봐야 된다.
우와.
먹어봐야 된다. 맞아.
<laughs> 어, 맛있어요.
네. 양념 끝내주죠.
매콤한 게. 니 먹어봐. 어, 먹어봐야지 뭐. 어, 진짜 맛있다, 그지?
대박이다,
어,
맛있지?
언니.
진짜. 이 언니 진짜
내가?
와.
잘한다.
우와, 다 튈까봐.
아이, 튀기도 괜찮고 다 먹어봐. 응.
얼굴.
자, 이제 치대 볼게요.
우와, 맛있겠다. 아니, 언니 옷 다 망가졌어.
아, 이거 좀 맞네, 맞네.
아,
이거 튄다네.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나는 뭐 좀 묻어줘.
엄마도 붙일까? 빨리빨리 말해. 다 올려줄게.
패션 좋네.
어.
그 앞치마도 물어보시는데 여기서 샀어요.
와, 야, 너무 맛있겠다.
진짜.
어머니 드셔보세요.
어우.
보자.
맛있어. 밥 먹자.
응.
맛있다.
맛있다.
진짜 맛있겠다.
바로 넣을까 이거는?
언니 집에 좀 가져가고 야들 주고.
야, 엄마 통도 많이도 준비했다.
아, 내 거.
또 있는데 내 거. 그만 담아 이제. 다 내 통 줄게.
아, 예. 내 돈 주야. 어이구, 어이구, 또 어머니.
아,
뭐 들어갔는데 1등이다.
1등.
야, 다 싸가가잖아. 자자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가지고.
아니, 엄마.
뭐?
뭐 먹냐고, 우리.
아, 제가 이렇게 먹을 게 없을까봐 준비해왔습니다.
응.
돼지국밥.
우와, 맛있겠다.
오.
요거 먹을 거 없을 때 이만한 게 없다고. 밥하기 싫은 날은 이거.
아.
요렇게 해가지고 쏙 넣으면 쏙 들어가요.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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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냄새가 막 살아있어.
쏙 들어가요. 요래 덮어놓으면 이제 밥만 준비하면 됩니다.
밥은 준비해놨어.
아. <laughs> 자, 뜨끈하게 드실게요.
야.
대박.
어머. 어쨌든.
아, 맛있겠다.
두 개 했는데 이거 지금 세 그릇 나온다. 두 개 끓인 거거든?
양이 많네. 우리 신랑하고는 둘이 한 그릇만 하면 되겠네. 이제 이래 밥을 꼭 이거는 말아야 돼, 이래갖고. 아유, 좋네.
역시 국밥까지 챙겨온 역시 센스쟁이. 어때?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맛있다.
최고야?
같이, 나중에 이제 이렇게 후추도 더 놔도 되고, 필요하면 이제 파도 썰어 놓고.
아, 그럼요. 아니 근데 진짜 바로 했는데 너무 맛있다.
응.
맛 들어놓으면 이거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다. 오늘 하루 반나절 내일까지 꺼내놔도 되겠다.
아, 꺼놨다가?
날씨가 이래갖고 괜찮아.
맞아.
아, 진짜 맛있다, 언니. 역시 우리 천재.
완전 달라. 나도 이제 배웠어. 우리 해먹자.
그러니까.
응. 여기서 해먹자고.
다음에, 응, 맛있어.
<laughs>